지금 또 느린 속도가 아니고 비트에 맞춰서 더 빠르게 올라옵니다. 옆에 여성분들 안전바 꽉 잡아주세요. 들어갑니다.
이유.
이세돌 휴뱅. 휴뱅. 아! 아! 한편 방송 킨 매니저는 피폭탄 듯 그냥 열심히 놀고 있어. 쿵쿵쿵. 어? 쿵쿵쿵. 와! <laughs> 진짜 이랬어? 개같이 난리 났었겠다.
전날의 대피소는 역대 최고로 뜨거웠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는 내가 아는 광대 중에 최고였어.
아, 다시 보기 봐야겠다. 개웃기네. 렌트겐.
내가 보기엔 그거 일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놀러 간 거 같은데. <laughs> 이세돌 그냥 단체로 그냥 노는 거 아니야 그냥?
<laughs> 아니, 인세들 다 같이 단체로 놀 수도 있지.
됐어.
어이 왼소자, 클럽 문 열어줘.
미연 씨 한
진짜 갑자기 문 쾅 치고 들어오는 느낌이네.
됐어. 아 뭐야? 아이고 선생님 편히 지나가십시오. 얘들아 그 보일러 세게 틀어라. 어 얘들아.
그래도 사람 오면 달아서 아시죠?
대피소가 여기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
하...
나요.
아 이게 대피소라고 말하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예.
온도 올라간다. 온도 올라간다.
아유 아이고 열 개 구독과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 그래 어서 와서 와.
이모 삼만 원
버스라다.
남은 돈 난방비로 다 드리겠습니다.
추가요. 이모 삼만 원 추가요. 바베큐 해주세요.
바로 벨라키.
와, 클럽인데 클럽.
그래도 딸기맛김님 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야, 너네들 왜 다 저기 있냐?
우리 박쥐 친구들 아주 어 사람은 착해야 동민동 일 개월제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휴뱅이었지. 아, 휴뱅이었지. 문 닫혀서요.
고맙습니다. 아 뭐야 고맙습니다.
만원 펀치인데? 만원 펀치?
와 왁꼬님한테 무슨 말이야 그게.
만원 펀치!
환자들.
렘베르자 만원 펀치!
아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 카이언님 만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세 시간이요?
고맙습니다. 최양님 방송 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완전 신났겠다.
드리겠.
아, 아, 킹, 아, 돈에 닫혀 있었어? 아, 맞다. 나 돈에 닫아놨었지? 음, 킹아. 아이고, 어떡해. 나 돈에 <laughs> 닫아놨었네? 아, 잠깐만. 아! 조졌다. <laughs> 잠깐만.
사전 비하인드도 나중에 공개되나요?
잠깐만. 아, 이거 어떡하지?
난 일부러 꺼둔 줄 키키으.
<laughs> 아, 나 이거 뭐 큰일 났네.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잠깐 보내지 말아봐. 지금 <laughs> 읽고 있잖아. 만원 감사합니다.
이거야 이거. 도리
아니, 근데 밀린 건 밀린 건데 더 보내가지고 더 밀리고 있어. 기다려봐. <laughs> 큰일 났다. 얘들아, 본, 얘들아, 잠깐만. 보내지 마봐. 잠깐만, 어디 갔지? 어... 야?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, 저, 이 전에 엄청 많아. 아이고.
얄루.
아이고, 망했네. <laughs> 잠깐만요. 어... 어? 순서가 꼬인 것 같은데?
보증까지 상 찍었습니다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감사합니다.
물론 릴파님 목도 찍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천 원 좀 스킵할게요.
비데컨 개박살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았.
나 너무 아, 김주지야. 나 모레 보레님 움파두파릴파님 만원요 감사합니다.
여기가 브로드웨이인가요?
만원 감사합니다. 그만 보내 이 미친놈들아!
소소하지만 입장료인
<laughs> 아! 스킵 못하잖아!
이건 시청률들을 수가 없.
감사합니다.
만원 펀치.
만원 펀치! 만원, 만원 펀치!
히히 스킵 못해.
개빡친다. <laughs> 만원 펀치 감사합니다. 아월리 킹아 감사합니다. 카메라님 만원, 만원 감사합니다.
아 근데 그때 봤던 천사가 이 노래를 부르.
어. <laughs> 매니저 도와줘.
만원 펀치.
하치키타치 하치키타치 아 치키타치. 얘들아, 만원에 어떻게 만원 펀치라고 적을 수 있어. 화사편지님 만원명 감사합니다.
만원 펀치키 타치.
아 잠깐만, 나 만원을 스킵할 수도 없고. 엔도님 만원 감사합니다. 그만 보내라고.
만원 안 감사합니다.
만원 안 감사합니다.
이빨을 꽉 깨물.
아, 만원 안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어디 가서 롤이라도 한 판 하고 와. 어, 방종도 안 하는데 심지어. 아니 미친놈들아, 돈이 남아도니.
티엠님 만원 삼백 원 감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 잠깐만, 이거 노래 노래 들으면서 하자.
오늘 컴퓨
반상입니다만?
팬다 만져도 악질 단이라는 소문은 다 상관없어.
월요일 월급이지만 땡겨 써버렸달까?
나 너네 전부 다 악질이야.
저 지금 방송 들어왔는데 무슨 콘텐츠인가요? 만 원씩 쏘면 되는 건가요?
아니요, 쏘지 말랬더니 더 이러고 있어요. 아.
레버리너 얹고 불꽃까지야.
<laughs> 불꽃까지 틀겠는데? 감사합니다. 킹아. 마음을 불태워라. 아 매니저 매니저 어디 갔어? 이때 매니저 매니저 왜 어? 이때는 안 나타나는 건데.
지갑을 불태워라.
<laughs> 아니 아니 진짜 와 진짜 악질 미쳤냐고 진짜.
됐다 애들아.
아, 공포박쥐님
보내밀.
이게 바로 시청자 참여 컨텐츠.
만원 감사합니다. 아 맞아. <laughs> 야 누가 돈 내고 참여해. 입장료 만원 뭐야. 공포박쥐님 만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 야 태어나서 감사하다는 말을, 야 태어나서 감사하다는 말을 지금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.
높납니다. 더 더 부어.
야 이러다가 그 애들 노래 다 듣자? 모르겠다. 감사합니다. 있다.
근데 저희 원래 뭐하고 있었어요?
<laughs> 뭘로 기억이 안 나. 아 감사합니다.
키키키키 꿀잼이다. 나도 해봐야지.
얘들아 너네가 이렇게 자꾸 할짝하면 모르는 유신분들이 들어와서 어 나도 해봐야지 할짝 이렇게 된단 말이야.
닭띠들 은행 털었니? 어디서 진짜 나오는 거야?
지금 개같이 밀리잖아. 만원 감사합니다.
야식 뭐 먹지?
아, 아 동글을 왜 여기다 싸!
원래 이런 방 아닙니다.
원래 이런 방 아니에요. 아 나 태어나서 이런 적 처음인데?
슬슬 뇌절인 걸 알지만 어쩌라고요.
아, <laughs>
재미있지를 말던가. 크크.
내일 한시 제육볶음 먹기.
야 그걸 왜 여기 잡아! 만원 감사합니다.
백팔 콤보 압축펀치.
아 만 팔백 원 감사합니다. 아니 티아님! 아 이십만 원! 이십만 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짠!
더. 좀 더. 감사합니다.
배가 터질 것
야, 잠깐만, 이 노래 들으니까 좀 이상한데? 노래를 더 달라는 게 아니라, 아, 오해하시면 안 돼요.
같지.
이거는 그냥 얘들이 악질하고 싶어서 미쳐서 그런 거예요.
밀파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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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거 시킬까요? 피자 시킬까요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! 아무거나 시켜 먹으세요. 감사합니다.
만 원으로 이어가는 이세돌 알고리즘 탐구 박쥐들아 이어가자.
아, 가자. 둔두룬둔 딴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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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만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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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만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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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원.
릴파넴 릴파넴 그냥 불러봤어요.
자, 찬이 거 듣고 가자. 어. 딴따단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공부마티님 오십 개 구독 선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이거 웬피소 감성인데.
야, 렌트님 도와주세요. 렌트님 왜 도망가세요? 렌트님 도와주세요. 나 이런 적 처음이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.
싹 다 후원하는 방법.
잠깐만, 저 클럽 노래 같은 걸로 하나 할까? 저작권 없는 클럽 노래. 야, 만원 감사합니다.
펀치 펀치에
야! 만원 감사합니다. 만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항상 행복하세요.
아우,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뭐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
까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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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다 같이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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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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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현재 시간 열한 시간 삼 분 만원펀치 화르르.
릴파님 노래 듣고 감동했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최고임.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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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너의 만 원을 불태워. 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불태우고 있는 밤 많은 분들이 저희 노래들을 들어주시고 감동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릴파님 배가 고프셨으면 합석 아키키읒 내기대컨 가루됐다고 키키키읒 다음 주자 딱 대라 나도 동참한다.
투투투 투투투. 어, 여러분들 성인에서 가장 유명한 디스코 팡팡에서 탑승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만원펀치 만원펀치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와중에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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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열한 시 칠 분.
아, 여러분들 정말 진심 어린 악질질 진심으로 감사드려 하지 말라는데 꿋꿋하게 하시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고요.
내일 할 일 용과대비 사러 가기.
유입입니다. 만원펀치 하는 방송인가요?
음, 아닙니다. 만원 펀치는 원래 옆방에서 진행하는 중이고요. 저희는 원래 천원 펀치인데 이상하게 만원으로 가격이 상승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. 들어오시기 전에 손소독제 한 번씩 해주시고 캐릭터 그냥 한번 해주세요. 디스코 팡팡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시각 열한 시 구 분 칠 분 뒤에 릴파넴은 칠백이십일.
디스코 만원 팡팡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또 느린 속도가 아니고 디테일 맞춰서 더 빠르게 올라옵니다. 옆에 여성분들 안전바 꽉 잡아주세요.
구독한.
들어갑니다. 후!
아, 거기 박주분!
그 키메라 빠르고 박쥐들만으로 누른다고?
아, 떨어지지 않게. 아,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번호는 물어봐줘서 안 줍니다. 오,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디스코 팡팡, 디스코 팡팡 이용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리신 분은 오른쪽, 내리신 분은 오른쪽입니다.
아쉽나 릴디제이.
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
흔들어.
냐. 아, 드디어 이 기나긴 싸움이 끝났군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후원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서면 디스코 팡팡 디제이 릴파였습니다. 킹아. <laughs> 와, 아, 너무 재밌었다. 음, 나 뭐, 뭐 해달라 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뭐, 뭐였더라? 나 기억이 잘 안 나네. <laughs> 우리 뭐 하다가, 여러분 기억나요?
백히트 펀치.
우리 뭐 하다가 여기까지 넘어왔어? 뭘로? <laughs> 아, 너네들도 몰랐잖아.
또 까먹기.
음. 헤헤. 요거랑 이거 봐줘.